잎이 예쁜 화분이네요. 꽃도 있어요. 글쎄. 이름이 이렇게 있네요. 뭐 화이트 엔젤이라고 돼 있고요. 와, 예쁘네요. 작은 화분인데 상당히 예쁘죠. 모양도 예쁘고 좀 시원한 <laughs> 감이 들겠네요. 세상에 꽃몽오리가 있네요. 이거 보세요. 이것도 지금 화분이고요. 또 꽃인 것 같아요. 이게 꽃인가 봅니다. 이 금전수, 보석 금전수래요. 그러니까 집에 놓으면 이제 돈을 모은다 해서 보석 금전수. 멜라닌 고무나무 있죠. 멜라닌 고무나무. 멜라닌 고무나무는 잘라서 꺾어지에 흙에다 꽂고 물을 계속 주셔도 상당히 잘 자라요. 그리고 잎도 항상 푸르고 키우실만 하답니다. 여인초도 있네요. 여인초. 여인초. 네, 벵갈 고무나무 예쁘죠? 작은 화분에서 아주 예쁘네요. 보시면 연화죽이라 하네요. 얘는 연화죽이라 합니다. 대나무를 닮았다 해서 그럴까요? 아기자기하네요. 화분들이 아기자기해요. 파키라라고 하고요. 이거는 알로카시아 프라이텍이라고 하네요. 알로카시아 프라이텍. 나름 예쁘네요. 알로카시아 프라이텍 예쁘네요. 나름. 화분에 넣어놓으니까 좀 더 예쁘네요. 떡갈고무나무. 떡갈고무나무가 개인적으로 좀 예쁘죠. 예쁘죠. 상당히 떡갈고무나무. 크게 키우면 상당히 예쁘죠. 코끼리들이 먹는 게 벵갈고무나무나 떡갈고무나무인가요? 또 코끼리가 둘 중 하나를 먹는다 하더라고요. 코끼리도 아주 오래 살죠. 코끼리는 암에 안 걸리면서 아주 오래 사는 동물 중에 하나죠. 와, 얘도 예쁘네요. 녹보수. 이거는 지금 녹보수입니다. 녹보수도 이제 집안에 놓으면 좋다고들 하죠. 새순은 역시 예쁘네요. 이렇게 새순이 나는 거 상당히 예쁘네요. 얘는 이름이 셀렘이라고 하네요. 셀렘. 예쁘죠? 이거 이제 해원목이네요. 감사합니다. 또 찍어서 보여드려요. 고무나무도 한 세 종류가 넘게 있는 것 같아요. 얘도 고무나무인데 얘도 예뻐요. 얘도 잘라서 <laughs> 흙에 꽂고 물을 계속 주시면 한 달쯤 후에 뿌리가 내린답니다. 네, 감사합니다.